아, 저 물 한 잔 마시겠습니다. 아, 네, 이것도 어, 빠르게 설명을 한번 드려야 되겠습니다. 자, 영탁이가 물을 마시는데 왜 이렇게 호들갑이냐, 네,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되어서 자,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, <clears throat> 제가 언젠가 성시경 선배님 공연을 보러 갔는데 성시경 선배님이 물을 드실 때마다 성시경 선배님 팬분들이 막 소리를 지르는 거라고, 아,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? 근데 집에 갈 때 생각을 해보니까 성시경 선배님이 물 마실 때 소리 지르는 게 엄청 부러웠나 봐요. 그래서 제가 팬분들한테 얘기를 했더니 그때부터 제가 물 마실 때마다 팬분들이 소리를 지르신다! 다음 곡 불러드리겠습니다. 아, 이 노래도 원래 투어 일정 중에 어, 시작할 때는 리스트에 없던 곡인데요. 어, 투어를 하다 보니까 어, 겨울을 지났고 지나왔고 또 뭐 지금 아직도 겨울 날씨예요. 그죠? 그래서 앵콜까지 이렇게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. 어, 겨울 무렵에 투어 일정에 아, 리스트되었던 곡이고, 제가 만들었지만 가수는 박민규 씨 네, 노래고요. 겨울이 끝자락에 겨울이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겨울이야 처음 우리 만났던 그날처럼 쓸쓸한 바람이 부는 겨울이야. 어딘지 외로워 보이던 너의 표정을 닮은 계절이야. 넌 어떻게 지내니? 많이 추워졌지? 벌써 시간이 흘러 겨울이야. 우리 사랑했었던 이별했었던 너무나 아픈 날들을 언젠가 널 잊을 수 있을까? 버릴 수 있을까? 이 계절이 지나가면 그 추억들을 하나둘씩 전부 버리고 다 버리며 살았는데 차가운 눈꽃들이 내 손에 닿으면 너의 기억이 자꾸 돌아와. 미친 듯 사랑했었던 전부였었던 단 하나뿐인 사랑을 또다시 널 만날 수 있을까? 그럴 수 있을까? 이 겨울이 지나가면. 미쳤다. 오케이, 폼 미친 사람들 손 들어! 성격이 급해 바쁘게 살면 안 돼. 난 제일 일찍 일어나고 오랜 세대 끝나기 전에 어지러워 맛있다네. 난 시작하고 끝을 봐야 하는데 왠지 나는 뭔가 될 것 같은 느낌. 네가 좋은 사람들이 함께하는 lucky. Hey! 벌써 나를 보내. 자, 이제 출격. 미쳤다. 길을 비켜라. 찢었다 찢었다. 물을 지켜라. 진짜 우리 오늘 미쳤다. 오케이. 실수 좀 하면 어때? 달라도 배웠네. 점점 선명해지는 나를 발견해. 왠지 오늘 뭔가 될 것 같은 느낌. 진짜 좋은 친구들이 함께하는 lucky.
자, 이제 출격 준비. 미쳤다.
You have got.